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Watch out now. Cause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Watch out now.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Watch out now. Everybody watch out. Watch out now.
오늘 어디 가시나요, 지은 씨?
저는 체르마트 가는데 비가 옵니다. 영상을 못 찍고 계시네요. 근데 우리가 가는 곳은 머니까 비가 안 올 겁니다. 왜냐면 날씨 요정이 있으니까요.
날씨 요정. 두둔 두둔 두둔.
핑크 공주는 오늘도 숙면.
우리는 겨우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 저희 이제 고르너그라트 가는데 저 웹캠 상황이 이렇게.
아, 진
과연 우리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장난치지 말고 빨리 틀어주세요.
영상을 재생해야지.
Um, Samstag, six, five, 아, six, six, 육, 육이 독일어로, <laughs> 육이 독일어로 sechs예요, sechs.
두 번째 환승하러 가는 길.
이것만 타면 체르마트래요.
잘 잔다. 잘 잔다, 잘 잔다. 체르마트 도착!
와, 이거 뭐야? 또 다른 느낌이다.
진짜 완전 달라. 어. 전기차다, 전기차.
우리는 고르너그라트로 올라가는 티켓을 구매하러 왔습니다. 이것도 미리 쿠폰, 쿠폰으로 신라면 몇 번째 라면인지 모르겠어요.
여긴 또 다른 느낌. 저희 지금 곧 점심 먹어야 되는데 지금 먹어도 되나요, 김선주 씨?
아, 예. 빵은 아니, 간식.
빵 괜찮아요? 그래, 우리 이거만 먹자.
이거 조금 치즈 같지? 어, 치즈.
아, 프레첼 너무 크고요.
아, 촉촉해. 그래, 그걸로 보자.
이슬기, 이슬기 쫄보 기차에서도 쫄았죠?
쫄보랑.
예쁘다.
고르너그레 도착.
엄마.
마테호른을 보여주세요. 저기 해줘. 일단 우리 라면은 먼저 먹을 거지만 여기도 예쁘다. 잔망 잔망.
뭐? 뭐라 그랬냐고. 우리 선주 우리 선주 안 맞아요. 자, 보세요. 우리 선주 보시면 보이겠어요? 열받네.
토블론 찍는 그녀들.
여기서도 다나카로 한번 가주시겠어요? 네. 네.
그렇게 우리는 컵라면 몇 번째 컵라면이지? 아이고, 쏘리. 슬기 씨 에이에스엠알 들려주시겠어요?
아, 왜 저한테
시키면 제자람.
가면 갈수록 날씨가 좋아지는 우리 날씨 요정 덕분이에요. 으. <laughs> 와, 절경이네요. 장관이고요. 신이 주신 선물이네요.
가면서 토블론을 뜯으면서 갈 예정입니다. 너무 행복하고요.
으.
참고로 여기, 여기로 올라올 때는 기준으로 오, 왜, 왜 <laughs> 오른쪽을 앉아야 되고요. 지금 내려가는 방향으로는 왼쪽 <laughs>
Yeah.
앉아야 됩니다. 꿀팁! 너무 예뻐. Oh my god.
제 할 일을 다한 토블론 해체 시작. 다 먹어주겠어.
체르마트 살짝 찍고 바로 우리는 그린델발트로 갑니다. 이제 앉아서 갈 수 있다. <laughs> 불시로 티켓 정관으로 올 수 있습니다.
좀 약간 맛만 볼 그런 거 없나?
그녀는 열심히 팝콘을 고르는 중.
Very, very sweet.
그린델발트에서 마지막 밤. <laughs> 안녕. F들 운다.
오늘도 쿤마트에서 장을 봐왔습니다. 토마토 리조또 며칠 만에 쌀인지 레스티 도전, 냉동피자 도전, 과자.
그리고 기차역에서 기차에서 추천받은 기차에서 어떤 외국인 분이 추천해주신 맥주입니다. 사이좋게 하나씩. 토마토도 이렇게 어제 남은 거 먹고 갑니다. 오레오 까먹을 뻔.
오늘 쿤매, 쿤마트에서 사온 야심작들.
오, 지은이가 해주는 레스티, 지은이가 뜯어준 닭다리. 오, 오 맛있는 냄새. 그건, 그건 떨어져 본 적이 없어.
아,
와.
와. 아,
목소리도 좋아. 한솔아.
야, 너 본명까지 알아? 네 얼굴로 어떻게 그렇게 참하게 살아?
그러니까.
정한이 파트 두 개밖에 없는데 존재감 쩔어. 아 진짜? 응. 밑에서 봤는데 왜 잘생겼지? 와 진짜 얼굴 공격.
저희는 지금 베른으로 가고 있고요. 보라색 핸드폰 주인공 핑크 비니 씨는
나 너무 형형색색이잖아.
예쁜 척하고요. 개킹 받습니다.
얘들아 조용히 해야 돼요. 요즘 바쁘거든.
우리 지은 투어의 지은 씨는 왜 왜 바쁘시죠?
더 열심히 해야죠. 너무 후기가 될 거거든요.
저희 이거 누가 알려줘가지고 이거 찍어야 돼요. 에펠탑 앞에서.
누가 알려줬는데?
내가.
기차 안에서 자지도 못하고 지금 안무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지은 양. 저는 자... 네? 혹시 이분들 연습 왜 안 하시는지 아, 저 오늘 좀만 잘게요. 가서 가서 딸 거예요. 누가 안 한대요? 진짜 기만하네. 누가 안 한대요? 이슬기 세븐틴. 딸 거예요. 우리 오빠들 최고. 최고.
질 수 없다고 카메라를 든 이슬기 씨. 김지은 씨는 바쁩니다. 브이로그를 찍을 생각이 없죠. 지금 김지은 씨는 귀신도 무서워할 겨를이 없다고 합니다. 그녀는 저에게 참담한 기분을 느끼고 있는 중인데요. 저는 실패감을 처음 맛봤을 겁니다.
잘했.
야, 왜 갑자기
이십일, 이십사로 적혀있는 통로로 내려와서 이렇게 생긴 디 원까지 와가지고 지하로 내려갑니다. 저기 인포메이션 보이시나요? 저게 보이는 데까지 계속 가야 된다고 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스타벅스 지하 일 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린델발트 시골에서 있다가 도시에 와서 적응 중인 우리. 우리는 투 엑스 라지. 아쿠아에 이십팔 인치 캐리어 세 개나 들어갑니다. 어, 살짝 안 들어갑니다. <laughs> 안 들어간다! 구겨넣기 성공! 와, 우리는 베른에 도착했는데요. 진짜 거짓말처럼 딱 베른 오자마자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미쳤나봐요. 지금 왜냐면 선주씨랑 저랑은 날씨 악마거든요.
우리는 이제 베른에 와서 버스를 탔는데 느낌이 너무 달라.
완전 유럽.
완전 유럽이잖아. 우리는 사진 빼면 시체다.
곰공원 바로 옆에 있는 레스토랑 왔는데요. 분위기 미쳤고요.
어때? 맛있어?
응.
어, 저 슬기한테 너무 작아 보이는데 어떡하지? 근데 우리 비싸서 안 된대.
커요. 이렇게 하니까 크죠?
어떡해. 슬기 합리화하고 있어. 저걸로 택도 없을 텐데.
포스터 굉장히 귀엽고요.
맛있어?
어, 맛있어. 마셔볼래?
관심 없지? 어때?
어, 완전 달라. 근데 맛있는데 난 이것도 이게 더 내 취향. 그게 진짜가 굵어.
그녀의 눈은 초롱초롱해졌다.
진짜 개 맛있어 이거.
나도 맛있는데?
내 스타일이야 완전.
그녀들은 신이 났다.
아껴 먹어.
큰 거 시켜야 하니까 너네한테 부족해.
근데 근데 비싸. 얼마였는 줄 알아?
얼마였는데?
근데 어차피 천오백 원 더 내는 거. 그랬어? 기다려봐 내가.
그녀는 아쉽다.
그랬더니 너의 스피커 마음에 든다 그랬어.
<laughs>
그래서 thank you 했어.
독일, 독일 유학생이랑 같이 오니까 너무 편하다.
뭐야 이거 근데 내 브이로그야?
어.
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친구들은 부끄러워서 모자이크 처리해달래요.
아, 오늘 선주 브이로그 우리 출연하는 거야?
헐, 영광이야.
저희 친구들은 부끄러워서 얼굴이 안 나오기로 했어요.
영광이야.
해서 뭐야?
돼지야. 돼지 처음 봐? 뭐 돼지 처음 보냐?
그거 알지? 그 오늘 또 심기가 불편한 선주씨다.
은주씨다.
너네 나 놀리지 마. 이따 거 빵이나 먹어.
너는 이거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
감자튀김.
나는 이거. 너는? 솔직하게.
나는 고기. 아, 아니다, 맥주, 맥주.
아, 진짜?
나 맥주.
나 근데 맥주. 어, 맥주. 맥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지금까지 먹은 맥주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진짜.
인생에서?
아, 아니, 그 스위스에서 먹은 거.
아. <laughs>
김지은 씨 콜라를 남기다니.
이런 데서 남기는 게 찐 부자 아닐까요? 어.
이슬기 씨는 뭘 시켜 먹은 건가요?
아, 저기 곰이야.
아니, 여기 안 무서워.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들어갔어. 슬기 씨는 겁이 많다.
아니야.
난 패러글라이딩으로 진화. 겁쟁이.
<laughs> No.
You 겁쟁이.
No, I'm not 겁쟁이. 지금 오고 있어. 곰 봐야 돼.
곰이 오고 있나요?
네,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있대.
어!
오, 진짜 곰이다.
어! 아, 곰이다! 어? 곰이다. 어! 곰이다. 너무 커. 귀여워.
와, 눈에도 보이지 않는 아주 조그만한 거미를 무서워하는 김지은 씨예요.
너가 몸집이 몇 배인데.
아니요. 진짜 커. 봤어, 너네?
너가 더 커.
음, 이거잖아, 이거. 얘잖아.
우리 못 나아가.
진짜 간다. 진짜. 진짜가. 진짜 가기. 지은 씨 뭘 찍으셨나요?
니데크 다리를 찍었습니다.
저희는 얻어 걸렸네요.
우리 니데크랑 같이 찍었어.
곰공원에서 올라오는 길에 문득 본, 우연찮게 본 어린이들의 봅슬레이 비슷한 경기대회.
어, 아까 친구들보다는 덜 역동적이네요.
급격하게 다운된 우리.
더워.
카페인, need caffeine. 너무 더워.
더워. 더워.
분명 첫날에 융프라우에서 영하 십팔 도에서도 견뎠는데.
덜덜 떨면서.
더워.
낭만 있어. 진짜 낭만 있다. 이분들은 힘들어.
일단 성당은 왔는데 못 들어가는 건가? 일단은 의지가 없다. 왜냐? 그녀는 더워 지쳤다. 우리는 굳이 <laughs> 들어갈 의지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패스.
다크서클 봐.
너 진짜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왔다.
나 얼굴 왜 이렇게 까매? 나 이십이 도, 저 이십이 이거 쓰는데요? 베른 대성당이고요.
예. 스위스 최대의 고딕 양식 건물이에요. <laughs> 높이는 정확하게 백 점 육 미터. 십육 세기의 종교 개혁 시기에도 살아남았다고 하네요.
아, 아, 너무 커서 살아남은 거야?
네. 그리고 <laughs> 그런 거 몰라. 근데
그녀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목말라 결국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베른에, 베른에서 먹는 스타벅스.
네? 잉? <laughs> 좀 간이 침대랑 이상한 소리가 난다.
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저래?
이거.
뭐야?
해외에서 유행하는 거.
얘들아, 뭐해.
밥 먹으러 가는 중. 어! 어머, 난 건너지 못했어.
얘들아! 진짜 놀라운 건 이슬기가 잠깐 코 골고 자는 사이에만 소나기가 내렸고 이슬기가 깨니까 진짜 기가 막히게 다시 맑아졌다. 한 명은 블로그 사진 찍고 한 명은 안무 따고.
한 명은 브이로그 찍고.
와, 나당.
여러분, 퐁듀가 <laughs> 왜 여기가 유명한지 아시나요? 아, 수강생 눈 봐요.
아니요, 저요. 어, <laughs> 몰라요.
말눈광이에요. 퐁듀가 왜 유명한지 아시냐고.
모른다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말해야 돼요. 스위스가 추운 지방이잖아. 근데 이제 빵 같은 거를 외부에서 조달을 해오면서 딱딱해진대.
응. 응.
그래서 약간 적셔서 녹여 먹는 그 문화가 생기면서 이제 찍어 먹는, 어, 빵이, 빵이 딱딱해지니까.
아, 빵을? 음.
그렇다고 합니다.
음. 아우. 퐁듀 냄새 찌려요.
찍어 먹는 거.
맛있는데? 맛있어? 응. 슬기는?
음, 근데 짜. 근데 맛있어. 엄청 촉촉해져. 짜.
<laughs>
에?
어머.
China or Japan?
코리아. 코리아.
Korea.
Yes.
Ah.
<laughs> 누구 때문이야?
난가?
결정적인 이슬기 씨, 이슬기 작가님의 머리카락입니다.
왜 내 머리카락 왜?
나뭇가지라도 붙잡는 심정이 이걸까요? <laughs> 저희는 또 몇 걸음 못 가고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다. 어머, 날씨가 좋은데 안 담기네.
와, 우리의 여행 일정은 사진으로 시작해서 사진으로 끝난다. 와, 아주 잔망스러워. 이제 전신 타임. 아, 귀여워. 제일 귀여워. 아!
야, 십 미터 오는데 십 미터. 숙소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우리 숙소 가는데 이십오 분 걸려요.
몇 미터였죠?
삼 분 거리요. <laughs>
키즈. 키즈. 이것은 나의 눈물이 아니다.
그래서 셀카 좀 찍고 갈까?
키즈. <laughs> 에이비씨.
셀카 찍자. 에이비씨. 저희도 에이비씨로 가야 됩니다.
김지은 씨 귀 막히세요? 맑는 거.
자, 우리는 이제 쫄보들이기 때문에 이거 필수.
지은 씨는 손목을 지키시는
저희 카페 이렇게 안전하게 돌아옵시다. 가방 잘 싸매고.
네.
나는 힙색.
나도 힙색. 그녀는 크로스백.
용감하네요. 유럽은 힙색 필수 알죠?
이런 광경을 우리는 다시 못 본답니다.
안녕. 우린 이제 파리로 가는데요. 뭐를 탄다고 했죠, 저희가?
티지브이.
<laughs> 티지비 아니고 티지브이. 그래서 우리 배고프면 서로 예민해져가지고 간식거리를 사려고 합니다. 간식을 사러 갑시다.
티지비
티, 지, 브이. Good.